오늘 우리가 함께 볼 하나님의 말씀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역대상 이십일 장 일 절 말씀 한 절입니다. 사탄이 일어나 이스라엘을 대적하고 다윗을 충동하여 이스라엘을 계수하게 하니라. 아멘. 어떤 모임이든지 지도자가 있습니다. 나라의 지도자가 있고 동네 작은 모임에도 그 모임을 이끄는 지도자가 있습니다. 지도자는 모임에서 아주 중요한 역할을 맡고 있는 사람이죠. 그렇다면 세상의 모든 지도자들, 대통령이나 왕을 포함해서 모든 지도자들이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일은 무엇일까요? 당연히 나라를 다스리는 것, 그 모임을 잘 이끌어가는 것이라고 생각하겠지만 사실 그보다 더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있습니다. 바로 자신의 권력을 지키는 일입니다. 자신의 권력을 강화하기 위해 힘을 모으고 정적을 제거하고 그리고 자손에게 안정적으로 권력을 넘겨주는 것이야말로 왕 자신에게 굉장히 중요한 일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권력을 지키기 위해 나라를 혼란스럽게 만드는 왕들도 참 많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은혜로 왕이 된 다윗에게 가장 중요한 일이란 무엇일까요? 다른 왕들처럼 왕권을 강화하고 명예를 높이는 것일까요? 아니면 아들들에게 안정적으로 왕권을 물려주는 것일까요? 다윗의 왕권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이고 또 하나님께서 지켜주실 것이기 때문에 사실은 자신의 왕권을 지키는 것은 다윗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하실 일이죠. 후대의 왕권을 물려주는 것 역시 하나님의 뜻대로 될 것입니다. 다윗도 하나님의 뜻을 따라 사울의 아들 요나단이 물려받아야 할 왕의 자리를 대신 받은 것 아니겠습니까? 왕권을 지켜내는 것, 권력을 강화시키는 것은 다윗이 해야 할 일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하는 일이죠. 다윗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일은 하나님께서 주신 왕권임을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사람답게 통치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기를 위한 통치, 권력을 지키기 위한 통치가 아니라 백성을 섬기는 통치자가 되어야 했던 것이죠. 그런데 성전을 짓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 부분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 오늘 말씀에서 인구조사를 하면서 한 번 더 실패하게 됩니다.
고대 사회에서 인구조사는 군사력을 확인하는 것이며 왕권을 강화하기 위한 자기 과시의 목적을 담고 있습니다. 이것은 군사력을 통치 기반으로 삼겠다는 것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능력과 뜻을 거절하는 것으로 이어집니다. 인구조사는 단순히 인구를 파악하겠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통치를 거절하는 다윗이 이스라엘을 자신의 나라로 삼겠다는 그런 영적인 의미가 숨어 있는 것이죠. 현실을 기반으로 삼은 삶에 항상 따라다니는 것이 있습니다. 무엇인지 아십니까? 바로 계산입니다. 다윗이 인구를 따졌던 것처럼 지금 나에게 유리하고 좋아 보이는 것, 크고 많은 것, 힘이 세 보이는 것을 따져서 그것만 쫓아가게 됩니다. 결국 어떻게 될까요? 탐욕을 쫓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런 유혹은 다윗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가 받는 것입니다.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축복을 나의 헛된 생각으로 왜곡, 왜곡시키고 하나님도 외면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이 복을 주시면 그 복을 주신 하나님께 집중해야 하는데 받은 복이 너무 좋아서 받은 복을 향해서만 살아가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그 복으로 인생이 든든해져 버리는 것이죠. 다윗이 왕이 된 것은 하나님께서 하신 일이었고 앞으로도 하나님은 이 일 멈추지 않겠다고 약속하십니다. 다윗에게 복이죠. 그러면 이 복을 복답게 사용해야 합니다. 복을 주신 분이 하나님이신 것을 기억하며 복을 목적으로 삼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목적으로 삼아 내게 있는 것이 하나님의 뜻대로 이루어지도록 나를 드리는 것입니다. 이스라엘의 나라, 이스라엘이라는 나라가 다윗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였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시간과 건강, 직장, 그리고 물질과 재능, 우리의 삶은 모두 하나님이 맡기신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열매 맺으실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여러분은 이제 어떻게 하겠습니까? 다윗처럼 자기 것으로 착각하여 자기를 위해서만 사용하고 자기를 증명하고 자기를 지키는 것에만 사용하겠습니까? 자기 권력을 지키는 것이 최고의 목적이 되겠습니까? 아니면 그 모든 것을 주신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까? 우리가 가진 모든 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갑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